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 년 사월 교육청 가형 이십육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개의 자연수 이, 삼, 오, 칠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여덟 개를 딱 고를 건데 그 선택된 여덟 개의 수의 곱이 육십의 배수가 되도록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요 표현을 상황으로 한번 선생님이 정리해 볼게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선생님, 이가 몇 개 선택이 됐고 삼이 몇 개 선택이 되고 오가 몇 개 선택이 되고 칠이 몇 개 선택이 되어서 이걸 곱했더니 이것이 어떤 육십이라는 수의 배수가 되더라. 뭐 K는 그냥 자연수가 되겠죠, 이제. 그치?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은 적당히 한 개, 두 개 이렇게 푸는 거 아니라는 거 느낌 왔지? 일단 뭐가 보여요? 네, 육십을 소인수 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얘는 선생님 이가 두 개, 그 다음 삼이 하나, 그리고 오가 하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요 이, 삼, 오, 칠이 얘네들 곱해진 요놈들 횟수, 총 횟수가 여덟 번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선생님 그러면 A하고 B하고 C하고 D는 이, 삼, 오, 칠이 선택된 횟수의 합이니까 일단 이거는 여덟 개가 되는 거인 건데 이것이 육십의 배수가 되려면 최소한 이는 두 번 이상, 삼은 한 번 이상, 오는 한 번 이게 확보가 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요 놈이 확보가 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그리고 뭔가가 더 추가적으로 오는 거는 어차피 육십의 배수가 되는 거거든요. 이미 있잖아. 여기다가 뭐 곱하기 오가 되든 여기다 곱하기 뭐 칠이 되든 여기다 곱하기 뭐 팔이 되든 팔 되든 이렇게 되든 아무 상관없잖아. 어차피 이미 육십이 확보가 됐으니까. 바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은 바로 이 이라는 요 놈은 이 A가 취하는 범위를 나타내게 되고 여기 일이라는 것은 B가 취하는 범위. 실제로 여기에서 A, B, C, D 요 상황이 나오기까지는 음화정이죠. 왜? 빵번일 수 있어요. 한쪽에 그러면 오만 여덟 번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 근데 문제가 육십의 배수라는 그 전제가 육십을 소인수분해했을 때 최소한 필요한 소인수 얘네들은 여기서 확보를 시켜줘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는 알아서 해. 이런 얘기인 거죠. 정리됐지? 끝. 그러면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그러면 이 A는 최소한 이가 확보돼야 되는 거고 이 B는 최소한 일이 확보해야 되는 거고 이 C도 최소한 일이 확보되게끔 만들어서 이제 A prime, B prime, C prime 요 놈들은 여기 이, 일, 일이니까 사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음하정으로 바꿔내면 됩니다. 이제. 그럼 여기선 바로 뭐가 되는 거? 사, 에이치 사, 칠 씨 사가 되는 거니까 칠 씨 삼이라는 것으로 바꿔주면 되고 얼마가 되겠다? 네, 삼십오로 값은 마무리가 됩니다. 결국 뭐의 배수, 그 다음에 누굴 곱했다라는 것을 이제 소인수 분해를 한 다음에 비교하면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중복조합의 개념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우리 어, 수능 마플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중복조합을 연습하시면 그냥 그걸로 된다는 거. 합시다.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